Ain't no love like a real love, but it goes so fast. All tied up like a captive. I'm onto you. Used to pay to run my life, standing on rainbows, playing it cool. I haven't felt this in ages, and I've no more patience. So won't you please stay a bit longer? You're making me stronger, making me stronger. Stay a bit longer. You're making me stronger, making me stronger. You're stronger.
찬스볼 흥국생명 선택은 김연경 득점. 육 대 삼 석점차. 이다영 다시 강타로 꽂힙니다. 김연경. 자, 빠른 패턴으로 가나요? 높게 줍니다. 김연경 팀 득점. 이십 대 십팔 두 점 차. 정대영 뚝 떨어집니다. 흔들렸고 왼쪽 투스텝 강타 라인 안쪽입니다. 김연경.
자, 저런 거거든요.
오,
정대영 볼을 또 김연경 선수가 때렸는데 정대영 자리예요.
예.
이게 아웃 나가는 줄 알았어요.
아, 하지만 정확하게 이곤 어렵게 연결. 박정아 강타, 박상미, 김다솔 백어택으로 터치아웃 김연경.
Making me stronger, making me stronger.
디그 김다솔, 김연경 꽂힙니다. 김연경.
전새얀 높게 붙여줬어요. 꽂힙니다. 김연경. 스코어는 팔 대 사. 이제는 흥국생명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. 안예린 퀵 오픈, 이번엔 직선으로 갑니다. 하지만 김연경이 버티고 있고 이재영 오버핸드로 잡는 임명옥. 왼쪽에서 문정원의 오픈, 솟구쳐서 잡아내고 있는 리시브 어렵게 됩니다. 이번엔 백식으로 파고듭니다. 김연경 구 대 팔. 김연경 정확하게 받아냈고 왼쪽 갑니다. 이재영 결국 오늘 경기를 끝내는 백 퍼센트 reverse sweep을 달성하는 흥국생명.